성공을 이뤄내고 타 지역의 주목을 받게 된다면 거기서부터 대전 실리콘밸리의 시작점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5G 모빌리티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
이번 컨퍼런스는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비대면 온라인 영상으로 행사를 대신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
이렇게 해서 이제 교통사고 숫자를 계산하고 요 교통사고 숫자로부터 우리가 사회적 비용으로 우리가 환산을 합니다. 자, 이런 이제 분석식이 되겠고요.
왕복 지연이라 하더라도 약 100분의 2초 정도의 지연이 제공이 됩니다. 따라서 100분의 2초 정도의 지연을 감당할 수 있는 그 정도로 충분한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네, 지금 온라인으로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께 세 분 인사를 좀 나눠주시죠.
앞으로도 더 큰 변화를 만들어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굉장히 즐거운 시도였고 실제로 이게 비즈니스 모델이 될 수 있구나를 느끼게 된 좋은 경험이었습니다.
장착을 해가지고 주변 환경을 볼 수 있는 과제를 수행을 해가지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Tiltrotor 기술이 적용된 세계 최초로 소형 전동식 tiltrotor 배송 드론인 AF100입니다.
기존 도로 점검 방법보다 효율적인 도로 상태 점검이 가능합니다.
모든 IoT 장치에 적용할 수 있는 따라다니는 로봇입니다.
특별한 별도의 프로그램을 깔거나
과정을 인증을 할 수 있는데요.
저희 콩가라 VHSM이 TE라는 기술을 활용해서
완벽하게 대응할 수 있는 그러한 솔루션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
사람 감지, 생체 신호 감지 쪽을 타겟팅하고 있으며,
먼저 이렇게 드론을 있고 이 드론 앞에 카메라가 부착되어 있습니다.
이런 교통정보를 토대로 최적의 만남 장소 위치를 추천하고 있고요.
이제 글라스를 기반으로 해서 AR 솔루션들을 납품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